도착했습니다. 바이크 가지러. 우리 바이크 이렇게 이쁘게 서 있다. 아, 이뻐. 잘 있었니, 얘들아? <laughs> 언니 짐 거의 목캠 수준. 데이토나 잘 있었어. 아, 이뻐라. 날씨도 너무 좋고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저기에 있는 큰 차로 저희 바이크들 이송된 것 같아요. 저기. 얼른 타러 가자고, 붕붕이들아. 가자고. 와, 미쳤다. 해안도로 너무 이쁘다. 대박. 포트돈에 입성했습니다. 와, 와, 여기 뭐야? 아, 완전 좋다. <laughs> 예, 세워놓고 갑니까? 아, 들어간다고? 오, 대박. 여기가 바로 판포포구구나. 우와, 물 색깔 봐. 오, 좋다구나. 오씨. 와, 저 사람 누워있는데 뭐. 데이토나 타고 판포포구에 도착했습니다.
비키니 입고 들어갈 거야? 슈트 입고 들어갈 거야?
<laughs> 물 색깔이 진짜 미쳤어요, 여기. 완전 에메랄드. 짠. 이미 수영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수영복을 갈아입으러 왔습니다. 갈아입어보자구. 오리발. 이제 다이빙 할 거예요. 할 수 있겠지? 가겠습니다.
Your smile lit up like a sunrise glow. Touch so soft where the seasons flow. We met where the stars take their flight. Every moment with you feels just right. Whisper your name in the rush of the breeze. Love like an ocean.
자, 어디 간다고요? <laughs>
물회 먹으러요.
물회 먹으러 Let's get it.
네. 물놀이 10분 하고 씻는 건 30분 하고.
<laughs> 씻는 거 1시간 걸린 것 같은데? 몸 녹이는데 30분, 머리 말리고 준비하는데 30분.
우와, 이쁘다 여기. 여기는 알려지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소금 식당이에요.
뭐 하는 건데?
그게 이거부터인가?
아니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오!
아, 그거 한 거야?
됐어, 됐어.
Feels so true, feels so new.
그게 시작해.
Love with you, love with you. Every moment just me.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짜증나.
맛있는 거 너무 맛있는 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짜증나. 너무 이쁘다. 아, 근데 카메라에 이게 안 담겨, 색이. 안개가 매우 낀 여긴 코바라는 카페입니다. KTM이다.
아, 안개 너무 심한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안개. 우와, 여기 이쁘다. 이게 뭐야?
아.
우와, 이쁘다. 카페도 이쁘다. 오호라, 제주스럽다. 아, 여기 펍도 되는구나.
Stars with you, so far.
선인장. 인티케.
Every day shine
단체석도 있고.
In your eyes I see the light.
이쁘네요.
Laugh and dance through the night. Can't believe this feels so
5는
청귤 에이드. 짠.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
네. 짠. 어? 네. 아예 짠. 오호! 와!
아들이 뭐 보면 하늘까지 다 풀라.
<laughs> 고마 하늘까지. 와, 멋있다. 대박.